제가 스포츠 과학이라는 것을 스포츠 현장에 접목시킨 것은 다른 종목에서는 상당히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야구 종목에서도 이런 것들을 적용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곳에 보시면 이 전체적인 과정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Biomechanic적인 측정, brain training 이런 것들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디 부분이냐면 1번입니다. 협의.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사전 미팅을 통해서 지도자와 그리고 선수, 생체역학 전문가들이 어떻게 보면 공유하고자 하는 내용을 잘 전체적으로 전달이 잘 되어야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측정하거나 트레이닝할 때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효과가 극대화되지 않고 예를 들어서 감독님과 이야기가 된 다음에 바로 측정이 들어가면 선수들은 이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데 엄청 귀찮아하는 상태에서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측정을 하게 되면 그 선수의 최대 퍼포먼스도 발휘 못할 뿐만 아니라 아주 효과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1번 협의 과정에서 과연 스포츠 현장에서 필요한 데이터들은 어떤 데이터들인지, 그리고 어떤 트레이닝이 필요한지 충분한 협의를 거치는 과정, 그래서 1번 과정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약에 협의를 할 때 제가 뭐 다른 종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스포츠 과학자들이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지도자들이 주의해야 될 점, 한 10년 정도 동안 느낀 점이 있다면, 스포츠 과학자들은 현장에 데이터를 피드백을 해줄 때 본인이 산출하고 싶은 데이터를 산출을 해주면 안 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산출을 해주고 현장에서 적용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스포츠 현장과 지도자와 선수와 이야기를 해서 학술 형태가 아닌 스포츠 현장에서 과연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현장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도자분들이나 선수분들도 이런 데이터를 받아들임에 있어서 처음에는 조금은 낯설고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어렵게 보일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좀 약간 배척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오픈적인 마인드로 이런 것 좀 받아주시면 경기력에 있어서 1%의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과학자들은 솔직히 지금 현장에서 나와 있는 트레이닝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그걸 완전히 바꾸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에 있어서 1%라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향상시킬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도자나 선수분들도 이런 것들을 조금 잘 받아들이셔서 조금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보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어떤 메카닉적인 측정, 그러니까 선수들이 어떤 동작의 측정을 통해서 어떤 뭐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왔다고 치는데, 그 어떤 보면은 이제 선수가 투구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 발끝에서부터 손끝 공 릴리즈 포인트까지 어떻게 보면 체인 리액션이잖아요. 계속 연결, 연결, 연결되는.
네.
그 뭐 미국에서 biomechanicist에 의하면은 사실 그 연결, 연결 과정에서 어떤 선수의 투구 효율성은 가장 약한 단계의 연결성에 의해서 좌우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근데 그게 메카닉적인 어떤 조언으로 개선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 선수가 사실 메카닉이라는 신체의 구속을 받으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 능력에, 예. 그러니까 어떤 신체적 능력의 한계가 그 정도인지 이런 거는 또 어떻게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일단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일단 수치화시켜서 측정을 하고 분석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히 다루어야 되는 영역입니다.
예.
왜냐하면 잘못 측정되거나 잘못된 정보를 수치화를 시켜서 피드백을 해주게 되면 그 수치에 대해서 신뢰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심히 다뤄야 되는 영역이고, 질문해 주셨던 내용처럼 각각 사람마다 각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 너무나도 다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가장 위험한 부분이 과거에 진행됐던 선행 연구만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현재 측정을 한 다음에 지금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는 이렇게 지금 잘못되고 있어. 이 피드백은 상당히 위험한 피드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측정했던 사람하고 지금 과거에 있었던 선행 연구의 자료하고 측정자하고는 신체적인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비교를 직접적으로 너무 많이 하는 것은 좀 약간 위험하다고 일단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과연 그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솔직히 엄청 어려운 내용입니다. 엄청 어려운 내용인데 그걸 좀 너무 쉽게 풀어나가고자 한다면 정말 다른 방향으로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 개인의 특성에 알맞게끔 그걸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1번 단계가 엄청 중요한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측정하고자 하는 그 선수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모릅니다. 코치 감독님들이 어떻게 지금 코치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죠. 근데 그 상태에서 측정한 데이터만 가지고 그대로 피드백을 해드려버리면 정말 엉뚱한 데이터가 피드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1번 단계에서 이 선수가 지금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떤 프로그램도 적용하고 있고 현재 어느 정도로 발전하고 있고 이런 내용들을 충분히 다 같이 이해를 한 다음에, 동시에 이해를 한 다음에 그 선수에게 알맞은 그런 것들을 찾아나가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계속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